뭉심 올려주세요. 됐다. 이제 어글 충분하고. 패턴은 뻔합니다. 부식, 탱포킬, 그리고 사제 두 분은 깠어요 우리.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개인 해제 해줘요, 남은 거.
네.
카드기 준비.
만피 채우고.
머리 방향 보고. 오른쪽.
자, 오른쪽. 아, 너무 잘하잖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다시 빨리
다시 멈추고.
해제,
모이고 만피 채우고 깠어요. 대무. 아, 이거 왜 대무 늦었? 이거 지금 근딜 쪽 대무 늦었죠. 일단 해봐요. 부식, 가두기 준비. 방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해제.
깠어요 우리 대무.
개인 해제해요, 빨리 남은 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생존력이 안 되죠 근데?
대상 한 번 더 올 거예요. 계속 보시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가진 마요. 죽으니까. 네. 센터 쪽에 지켰잖아.
이게 지금 자꾸 방심을 하네 사람들이. 이 바로바로 와요 페이지가.
반대로 좀 빠져나왔다.
그러니까 가죽이
건너오면 죽을 텐데, 냥꾼. 비었구나. 다행이다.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지금 준비해요 루티님.
네. 광 마무리 하시고.
아직 방 치시고 이제. 자, 중앙에서 대기. 할 수 있어요 전부 하고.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 아래.
딱 붙어요. 중앙에 쏠 수도 있어서.
브레스옵니다.
오케이. 광 마무리해야죠.
마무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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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무리하면서 중앙으로. 자, 중앙으로 이동하고.
아래로.
이거 전부를 4개 다 할 수 있으니까.
브레스옵니다.
꿀꿀님이 지금 바플림 미리 하세요.
너무 붙지 마요, 정배당.
아, 오케이.
지금 중앙 갖고.
중앙으로. 바플림 일어나. 위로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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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브레스옵니다.
저기 오른쪽으로 좀 붙으면서 갈게요. 전부 어떻게 다 정했어요?
자, 드루삼대님이 호두케이크님, 반델님이 외로운검님, 누키님이 술트라제님.
앞으로 자리 잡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동굴 좀 가시면 되고, 탱커 앞으로 와야죠. 어디 있어?
자, 자리 빨리 잡아요. 탱일부터.
동굴 위치 잡아줘요. 별이랑 대칭으로.
됐어요. 지금 다 살았어요. 지금 만피 채워주시고. 힐러들 만화 괜찮습니다 지금. 자, 부식 먼저 오고 가스요리 대무 준비. 지금 오고 가스요리 대무 준비. 탱포킬.
해제.
로진이 돼요.
가두기 준비.
가두기 준비. 지금 만피 채우고 가두기 준비. 이거예요. 이거 방심만 하지 마요. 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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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방.
너무 멀리 있습니다. 조금 더
오케이, 나이스.
바로 뭉치고.
기다려야 합니다.
뭉치고 대무 준비. 부식 올 수도 있어요. 다른 힐러님들은 강꿀꿀님 포킬이고요.
해제.
사제들만 대무 준비. 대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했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가두기 준비. 만피 채우고 가두기 준비. 이거예요, 이거. 이거.
가스나 가두기 올 수 있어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식 템포킬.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만피 채우시고. 오케이. 여러분 이거 중앙, 네, 너 중앙은 비우시고 이쪽으로 와요.
밖으로 뺄 준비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는데
예, 잘 뺐고.
이쪽으로 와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빨리 이쪽으로 와요. 달마크 쪽으로. 두 번째 대상 준비. 한 번 더. 오케이. 다 이제 중앙으로 들어오시고.
마지막 거 모일 때쯤에 바로 광 시작하시면 돼요. 캐스터분들.
아직 지금 광치면 안 되는데.
다 모일 때, 다 모일 때.
루지님 그거 봐줘.
네네.
광치시고.
위로, 위로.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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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브레스옵니다.
마무리 하세요. 지금 타이밍에 다 잡혀야 돼.
괜찮아요. 됐어요. 마무리 됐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중앙으로. 됐어요. 위.
위로 갈게요. 네.
힐러 자극 주세요.
브레스옵니다.
힐러 자극. 야드들. 슬프님 한번 주면 될 것 같은데. 서도니님 지금 위험했어요. 이거 그냥 확 붙어줘요.
이번에 남은 블루 다 털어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피가. 아, 천천히 가네.
아, 이거 왜 이렇게 확 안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이동부터, 이동부터.
브레스옵니다.
왜 확 안 붙어주는 거예요? 진짜 나 진짜 궁금하네. 예?
저쪽으로 자리 잡을게요.
왜 아슬아슬하게 있는 거야?
이동, 이동.
아, 진짜. 나 모여요.
위치 잡아주고.
다리부터 잡아요. 자, 부식 먼저 오니까 똑같아요.
문신 콜 해줘요.
자, 지금 서도진님 웅심 올려주시고 네르님도 웅심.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식 템포킬.
잡고.
대무 준비.
가스 준비.
네, 대무 준비.
해제,
네모하고 가두기 준비. 저 개인 해제. 오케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하고 있어.
오른쪽.
나 무적.
밀리 쪽이에요.
무적, 무적. 썼어, 썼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뭉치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핵만 살리면 되겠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빡대 빡대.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돼.
데모 준비, 데모 준비.
해제.
올라가도 되긴 해요. 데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네모 네모 네모. 천천히 해도 되긴 해.
다 가두기 준비. 가두기 준비. 가두기 준비. 부식 올 수도 있고요. 가두기 3대3. 빠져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무리하고. 아, 이거 왜 못 피하는 건데, 진짜.
왔다.
아, 나.
끝까지 해요. 네, 딜 안 해도 되니까 이제.
일어나요, 2명. 아니, 빠지다 말어, 힐러들 2명.
우리 해골 해골 해골.
일어나요, 일어나.
힐 해줘요. 피 떨어진 거. 두 번째 대상 준비하고.
한 번 더.
콩콩콩.
중앙에 있어요.
쪽으로 조금 유도할게요. 해골들.
아, 나 진짜 빠지다 마는 사람 진짜.
아직 오는 중이고 위에 볼게요. 어디 갔어? 치면 될 것 같아요.
아래.
아래로. 그리고 깔린 거 조심해요.
브레스 옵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붙어서.
생성 먹으면서 생성 먹어.
예, 마무리하고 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방 마무리해요. 저 힐 잘 챙겨줘요. 중앙 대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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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로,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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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브레스 옵니다.
빨리 빨리 끝까지 붙어야 돼. 중앙에 있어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오더 엇갈려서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피하면 돼요.
아니, 근데 아래도 괜찮았어요.
즐거웠어요.
어차피 중앙이라서.
둘 다 될 때 위가 좀 아래로 아래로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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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브레스 옵니다.
가서 막타만 치면 되겠다.
이제 다 잡았고요. 고생하셨는데 이거 지금 외부 인원들도 실수 안 한 거를 왜 고정분들이 자꾸 빠지다 말지 말라니까요. 항상 죽을 때 빠지다 말아서 죽는 거예요. 확 빠져. 근데 힐러들은 근데 이해는 해요. 힐이 급하니까. 힐이 급하니까 이해는 하는데.